제가 3주 전에요, 황경화 전사님이랑 교회 업무를 이제 보려고 교회 밖으로 나왔습니다. 교회 밖으로 나와서 롯데리아가 보이는 그 건물로 이렇게 지나가고 있었어요. 근데 황경화 전사님과 저를 딱 멈추게 하는 무언가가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이제 목련입니다. 나중에 한번 가실 때 롯데리아 쪽 가시면 목련이 예쁘게 피어 있거든요. 목련이 추운 겨울을 이제 견디고요, 따뜻한 봄날에 좀 맞아서 피어나는 것이 조금 대견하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목련을 보면서 사진도 좀 찍어봤고요. 그리고 사실 3주 전이면 지금보다는 조금 더 쌀쌀한 날씨인데 그 추운 겨울을 좀 버텨내고 피어났다는 것이 좀 정말 생명에 대해서 아름답다, 이 생명이 정말 소중한 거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그런데 황경화 전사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또 해주셨어요. 은행 업무를 보러 이제 가고 있었는데, 아, 추운데도 자기 할 일을 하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 목련이 추운데도 자기의 일을 하고 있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이 말이 계속해서 맴돌았어요. 지금도 맴돌고 있고요. 자신의 일을 한다, 어떤 환경에 굴하지 않고 자신의 일을 계속해서 한다는 건 좀 아름답고, 그리고 특별히 생명을 가진 이에게는 자신의 일을 맡겨진 것을 충분히 해내는, 성실하게 해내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그 목련을 계속해서 묵상하다가요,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아, 이 목련도, 이 작은 목련도 하나님 앞에서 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 세계와 그리고 하나님의 그 창조 질서 안에서 피어나고 있구나. 하나님 지금 추워서 피고 싶지 않지만 하나님의 그 창조 섭리에 따라서 내가 피어나겠습니다. 하나님이 돌봐주시고 하나님이 가꿔주신 것처럼 나도 오늘 피어나겠습니다 라는 걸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에게 다시 한번 질문하게 되는 것이죠. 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지만, 물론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졌지만, 우리가 부활절을 거쳐오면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의 형상이 다시 한번 회복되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음을 감격하고 느끼게 됐다면, 오늘 나는 목련처럼 잘 피어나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서 잘 자라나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잠언 말씀을 살펴보면서요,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은 성실하게 우리를 가꾸어 나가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편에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피어나야 하는지 우리의 반응, 이 잠언서를 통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잠언이라는 성경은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잠언을 좀 보면, 잠언이라는 책, 잠언이라는 이야기 딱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좀 드시나요? 가장 먼저 우리에게 드는 생각은 이건 지혜의 서이다, 이것은 지혜를 우리에게 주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시편과 더불어서요, 시적 요소가 있고 그 운율과 음률에 따라서 그 의미가 더 풍성하게 느껴지기도 하는 시를 우리는 잠언, 그리고 시편, 전도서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대부분 잠언은 이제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가장 명확하게는 잠언 1장부터 3장까지가 지혜가 곧 하나님이며 하나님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혜가 우리를 지금도 부르고 있으며 그 지혜가 우리를 가르치고 있다. 1장부터 3장까지 이야기하는 것이죠. 한 가지 특징이 있다면 지혜 자체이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경외하고 따라간다면, 그리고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길을 좋게 하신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마치 어떤 그 자판기에 동전을 넣으면 음료수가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복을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보면요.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우리가 읽은 이 3장 말씀에서는요, 더 분명하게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그리고 자신의 지혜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는 그 사람이 복되다, 축복되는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1장에서 3절까지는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면 3장에서는 더욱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지혜, 지혜가 되시는 그 하나님과 우리는 어떤 관계가 되어야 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잠언 3장의 서두인 1절부터 12절까지는요, 하나님의 관계에 대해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읽었던 5절, 6절은 마치 1절부터 12절까지를 요약하듯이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를 그냥 요약하듯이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다가요, 기독교인은 오늘 이 말씀을 얼마나 좋아하고 있는가, 사랑하고 있는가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그냥 궁금해서 검색을 해봤거든요. 근데 2020년도에 국민일보에서 난 조사가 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요, 갓피플이라는 성경 어플이 있습니다. 저도 그 성경 어플을 쓰는데 그 성경 어플의 특징이 있다면 검색을 하고 이제 그 말씀에 형광펜으로 밑줄을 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아놓을 수 있고 내가 좋아하는 말씀을 언제든지 들여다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이것을 기준으로 가장 많이 검색되고 가장 많이 형광펜이 칠해져 있는 성경을 1위부터 10위까지 뽑았습니다. 1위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빌립보서 4장 6절의 말씀이고요. 그리고 10위에 있던 말씀이 바로 오늘 읽었던 말씀입니다. 수많은 성경 말씀 중에서 2020년도에 그 갓피플 어플을 사용하는 약 30만 명 정도가 사용한다고 하는데, 거기서 이 말씀이 10위에 있다는 건 아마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 말씀을 좋아하고 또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바르게 지도해 주는 것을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 아마도 이 기록은 2020년 12월 달에 조사를 한 것으로 봤을 때 아마도 불안과 걱정이 많았던 이 코로나 시기를 좀 지나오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좀 길을 바르게 인도해 주셨으면 좋겠다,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의지했으면 좋겠다라는 그 소원과 그 묵상이 담겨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 말씀이 참 좋은 말씀이기는 한데 정말 그러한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됐습니다. 자꾸만 계속 다른 생각이 드는 거죠. 오늘 본문을 보면서 저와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성도님들에게 한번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한 번 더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과 저는 우리의 생각과 감정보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마지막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은 선하시고 변함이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뜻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을 믿고 계십니까? 아멘. 이 말씀에 그대로 우리가 아멘하고 그리고 이 말씀대로 살아갔다고 내 삶을 돌아봤을 때 때로는 부끄럽기도 하고 때로는 연약하다고 생각될 수 있지만 우리의 마음의 경향성은 하나님께로 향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로 향해 있는 것이죠. 근데 적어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 마음을 우리가 아프게 해야지, 또는 내가 하나님의 삶의 원리를 대항해서 살아봐야지라는 생각을 안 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적어도 우리 6절 읽었던 후반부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다른 번역 성경들을 봤을 때는 평탄하게 한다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정말 우리가 진짜 그렇게 믿고 고백하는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았을 때 우리의 삶은 정말 평안하고 평탄하고 아무런 문제 없이 살아가고 있는지 제가 스스로 한번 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곧게 하실 거라는 어떤 그 의미는 적어도 우리가 읽었던 이 6절의 말씀처럼 이 후반부 하나님께서 우리를 평탄하게 하실 거라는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조금이라도 투영돼서 나타났으면 좋겠는데 제 자신을 좀 살펴봐도요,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살펴보아도 하나님의 응답이 때로는 잘 보이지 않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주변에 아픈 환우들이 있는데 그분들을 보면서도 그런 마음을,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허락해 주시긴 했지만 육체의 고통은 사실 너무나 아프고 그리고 그 시간을 버텨내는 것이, 통과하는 것이 너무나 어려운데 왜 하나님은 왜 이렇게 가만히 있으시는 걸까? 오늘 말씀처럼 우리 정도면 하나님 말씀을 잘 따라가고 있는 사람들 아닌가? 근데 왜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평안과 또 내 주변에 봤을 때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그 평화의 의미가 왜 잘 보이지 않은 걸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3장 전체가, 잠언 3장 전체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지혜이신 하나님과 가까이 있다면 그 축복을 가장, 가장 많이 받을 것이다. 그 하나님 곁에 있는 사람은 축복을 받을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잠언 3장의 대전제에서 봤을 때 그냥 오늘 말씀은 사실은 그냥 듣기 좋은 말을 써놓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게 되었습니다. 만약 그것이 아니라면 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왜 느끼지 못할까요? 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고 경험하는 것이 조금은 낯설고 두려울까요? 그 이유를 먼저 한번 살펴보고 싶습니다. 제 이야기를 하자면요, 작년 12월 2일에 제 생일 이후로 가장 많은 연락을 받았습니다. 주변에서 너무 많은 연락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그 연락이 온 이유는 단 하나였는데, 제가 좋아하는 그 축구팀이 그 2부 리그로 강등이 됐어요. 2부 리그로 강등이 돼가지고 이제 다른 친구들이 연락을 계속 하게 되는 거예요. 저를 알고 있는 친구들이 야, 너 이제 그 팀 응원할 거냐? 이제 수원의 아들로서 수원 강등이라는 말을 이제 그 수모를 견디면서 이제 그 얘기를 계속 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 팀이 강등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수많은 사람들이 연락이 왔습니다. 전화도 오고 놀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요, 저에게 또 수많은 연락이 왔어요. 이번에 무슨 일이냐면 제가 좋아하는 그 축구팀에 간판 스타가 있습니다. 되게 좋아하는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가 라이벌 팀으로 이적을 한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스포츠 세계에서는 돈과 또 팀의 규모를 따라가는 게 사실 당연한 거죠. 당연한 논리인 건데, 저는 이 선수의 유니폼이 5개나 있고요. 그리고 이 선수를 초등학교 때부터 좋아하고 응원가를 부를 정도로 되게 좋아하고 응원하는 선수였습니다. 근데 제가 사랑하는 선수가, 신뢰하는 선수가 그러니까 떠날지 몰랐어요. 왜냐면 이 유럽을 또 진출했다가 다시 한국에 돌아왔거든요. 근데 돌아올 때는 이 수원이라는 팀 외에는 협상하지 않겠다고 이야기하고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멋있잖아요. 근데 지금 딱 보니까 이제 계약이 종료되고 이제 FA로, 그러니까 자유, 이적료 없이 라이벌 팀에 가게 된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어떤 감정을 느꼈냐면요, 그러니까 이성이 작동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성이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돈 보고 갈 수도 있지, 아니면 우리 팀에 무슨 문제가 있었나 보다, 아니면 더 좋은 조건, 아니면 더 좋은 환경으로, 아니면 또 가족들 때문에 갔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성이 작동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뢰하고 사랑하는 그 선수가 라이벌 팀으로 딱 가게 되니까 제 감정이 막 요동치는 거죠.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네.
정말 믿었는데요. 네. 그러니까 심리학에서 말하는 것처럼 내가 적어도 믿고 신뢰하고 사랑하는 그 존재에게 감정을 이제 과잉 투영하게 되는 것이죠. 제가 이 이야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무언가 신뢰하고 우리가 무언가를 사랑할 때는 반드시 그 감정이라는 것이 동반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꿔 얘기하면 나를 심하게 요동치게 하고 나를 뒤흔드는 무언가가 있다면요, 그것은 우리가 신뢰하고 믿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평안과 인도하심을 느끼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이 지점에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과 겸하여 섬기는 무언가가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는 무언가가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평안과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아주 희미하게나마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어쩌면 진정한 의미와 행복을 찾기 위해서 다른 것을 신뢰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게 그 사람의 진짜 신이 되는 것이죠. 제 경험상 평소에는 잘 모르다가 다만 깨닫게 되는 그 순간이 있는데, 그때는 우리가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 어떠한 사고가 일어났을 때 비로소 하나님이 그것보다 중요하지 않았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마음속에 내가 신뢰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이 있다면 많은 감정이 그곳에 작용을 하게 되고, 그 대상이 나의 직장이나 직업이나 때로는 나의 자랑이나 나의 재물이나 나의 배우자든 자녀든 아니면 내가 사랑하는 연인이든 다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 대상이 조금이라도 흔들리고 불안하고 어려운 상황에 있으면 나도 그 사람과 동일하게 흔들리고 마음이 어려워지는 것이죠. 동요하고 위태로워지고 걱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저처럼 분노하고 낙심하게도 되는 것이죠. 팀 켈러 목사님은 이것을 가지고 이것이 우리의 큰 우상이 되어서 우리의 삶의 세계관과 하나님을 향한 그 따뜻한 품을 포기하게 만들어버린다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느껴지지 않을까? 왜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평탄해 주시지 않을까라는 질문을 먼저 던지기 전에 먼저 우리는 스스로 정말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가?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정말 계신가를 다시 한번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저의 삶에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자리에 오르는, 내 마음의 자리에 오르는 그 무언가가 있다면, 그리고 또는 그 후보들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기도를 통해서 그 모든 우상들과 그리고 그 모든 감정을 투영하는 것들을 다 내려놓기를 바랍니다. 그럼 지혜이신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저희 한번 잠언 3장 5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네. 신뢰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무엇을 신뢰하는 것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인데, 첫 번째로는 여호와 하나님은 이제 진실하시다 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여호와 하나님은 온전하시다, 완전하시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여호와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때로는 우리는 무질서하고 우리는 혼란함 가운데 있고 우리는 무기력하고 우리에게는 신실함이라고는 1도 찾아볼 수 없지만 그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서 나보다 하나님을 더 신뢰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최근 부활절이라고 하는 절기를 지나왔습니다. 다시 살아나신 부활을 계속 묵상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져다 줄까? 부활에 대해서 청파교회를 담임하는 김기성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 부활에 대한 의미에 대해서 나는 죽으면 다시 살 거야, 이렇게 부활 신앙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다면 반대로 그리스도 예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부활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나는 지금 여기서 죽어도 괜찮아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제가 다시 정리하면 옳은 것을 위해서 살다가 죽어도 괜찮아. 진리가, 지혜라고 불리는 그 지혜자가 우리를 위해서 죽었다면 그분을 위해서 살아도 우리는 괜찮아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분, 그리고 잠언이 말하는 그 지혜가 되시는 그분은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패배하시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우리의 삶으로 한번 가져와 본다면 우리는 살다 보니까 이 땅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좀 경험하면서 미소를 짓기보다는 때로는 웃음 짓지 못할 상황들이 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신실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끝내 웃게 하실 것이고 우리의 삶을 다시 일으킨다는 것을 우리가 믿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새로운 소망을 주시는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내 삶의 걸음을 하나님께 맞춰서 걷는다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모든 계획과 여러 가지 것들을 다 준비한다고 하더라도, 오차 없이 준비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예상한 대로 흘러가지 않았을 때, 때로는 그 예상과 어그러지고 나의 마음을 불편하게 할 때라도 하나님은 끝내 이루실 거야 라고 고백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게 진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의 말씀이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그럼 그때에 이루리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요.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선을 행했습니다. 선을 행했어요. 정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낙심하지 말고 이렇게 이야기를 또 하시는 것이죠. 왜 낙심하지 말고 이야기하실까요? 낙심될 만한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낙심하는 것은, 포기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낙심하지 말라, 포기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 갈라디아서 말씀 보면서 이렇게 생각했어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 말씀이 있는데 앞과 뒤만 갖고 오고 싶은 거예요. 앞과 뒤만 가져오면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거두리라, 이 말씀을 보면서 이게 이렇게만 잘라서 갖고 오고 싶었어요. 그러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정말 그러고 싶어요. 하나님을 정말 신뢰하고 싶거든요. 제 성향상 겁도 많고 좀 두려움이 많아서 이게 참 쉽지가 않아요. 상상력이 또 많아가지고 항상 최악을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포기하고 좀 마음이 무너지는 게 참, 참 쉬워요. 근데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정말 사랑한다면 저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보다 더 신실하시고요, 더 선하시고요, 그분은 항상 옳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고백으로 하나님을 꼭 붙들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그럼 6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범사에 감사해라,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참 많이 듣고 많이 외우는 말씀입니다. 범사에 그를 인정하는 것은 모든 것에 있어서 하나님을 최종 결정권자에 둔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모든 결정을 하실 수 있는 분으로 내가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분께 무엇이든 여쭤보면서 그분이 선택하실 수 있도록, 그분이 말씀하실 수 있도록 우리 자리 한 켠에 내어주는 것이죠. 저는 여동생이 한 명 있습니다. 여동생이 있는데요. 저희 집에서는 저희 여동생이 그 최종 결정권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모든 일에 대해서는 아닌데 그래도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생이 이거를 보면 안 되는데. 네. 근데 이제 어떤 거에 있어서 가장 최종 결정권을 갖고 있냐면 물건을 구매할 때 최종 결정권을 가지고 있어요.
무언가 이제 동생이 뭔가 결정하고 구매할 때, 그리고 집안에서 쓰는 모든 뭐 가전제품이나 무언가 구매할 때 동생에게 다 맡기는 거죠. 동생이 할인하는 것도 잘 찾고요. 막 뭐가 더 저렴한지 이런 것들을 잘 찾기 때문에 우리 가족은 동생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동생에게 최종 결정권을 이제 주는 거죠. 이것으로 생기는 이제 장점들이 있는데요. 솔직히 편해요. 동생이 다 해주니까요. 그리고 이제 그런 마음이 드는 거죠. 예를 들면 5만 원짜리를 구매하는데 설마 동생이 10만 원짜리를 예를 들면 10만 원짜리 산다고 하고 5만 원에 샀다고 뭐 얘기할까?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예, 그러니까 돈을 삥땅 칠까 이런 생각 안 한다는 거죠. 죄송합니다. 제가 예. 그러니까 돈을 이렇게 할까 이런 생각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믿으니까요. 근데 다만 이제 그 돈을 보내주고 구매한 거스름 남은 돈들은 이제 동생이 다 가져가긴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쨌든 이렇게 하는 이유는 동생을 이제 신뢰하기 때문에, 동생이 이제 거짓말하지 않기 때문에 의지하면서 이제 믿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제가 무언가를 살 때는 항상 고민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잠깐 멈추게 되는 거죠. 지금 이거 사도 되는 걸까? 이게 더 좋은 걸까? 아니면 더 좋은 선택이 있는 걸까? 동생에게 물어보면 이거 사 아니면 저거 사 이렇게 얘기하거나 아니면 동일한 가격대인데 뭐가 더 좋아 이렇게 이야기해 주거든요. 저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도 이와 비슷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실하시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건 아까 5절에서 이야기한 것과 동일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를 돌아보게 하는데, 하나님이 최종 결정권을 가지고 계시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최종 결정권을 가지고 계시다면 우리가 기획서를 올릴 때나 때론 무언가 중요한 결정을 할 때마다 고민하고 고심하고 그 일을 결정하는 것처럼 지금 내 마음이 이 마음이 맞는지, 내가 지금 해야 하는 행동이 이 행동이 맞는지를 끊임없이 하나님께 물어보게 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보다 선하시고 옳으시기 때문에요. 물론 하나님께 하나님 내가 옷을 사야 될까요? 또는 저 주식을 사야 될까요? 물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님은 들어주시겠죠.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그래 지금 그 우량주를 사야 돼. 지금 장기 투자를 해야 될 때야. 뭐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지는 않지만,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은 끊임없이 질문하는 어린아이와 같이 우리도 끊임없이 하나님께 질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질문 안에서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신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들은, 지금까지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 내가 묵상했던 하나님의 말씀, 오늘 아침에 읽었던 하나님의 그 말씀들을 생각나게 하시고 내 삶으로 경험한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기억하게 하시고 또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 안에 내면화가 되어 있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주님을 계속 주님 앞에 질문을 던져가면서 하나님 이게 옳을까요? 이게 맞을까요?를 우린 하나님 말씀 앞에서 끊임없이 찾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믿는 자의 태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를 평탄하게 하고 그 말씀이 우리를 평안하게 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평탄하게 길을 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지도하신다는 말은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달콤한 말일 수도 있고요, 달콤한 길일 수도 있고 좋은 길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시편 23편을 천성민 목사님께서 지지난주에 설교해 주셨는데 그것처럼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살아가고 있었지만 그 광야가 광야가 아니었음을, 왜냐하면 그곳에는 하나님이 함께 계셨기 때문에 광야가 그들에게 광야가 아니었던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다면, 우리는 지금 어느 형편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인도자가 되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신뢰할 수 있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인도함과 지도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지혜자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최고의 지혜는 무엇인가? 범사에 그를 인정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할 때 주님 안에서 어떤 환경에 또는 나의 자아에 잠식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될 것입니다. 부디 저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그분을 따라가는 것이 추상적 개념이 되지 않고 우리의 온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고 실천하는 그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진짜 우리의 삶을 목련이 피우는 것처럼 정말 아름답게 피어나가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제가 어제 이 말씀을 나누려고 좀 정리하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계속해서 하나님께 묻고 또 기도를 드리던 중에 한편으로는 이런 마음이 계속 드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우리가 듣고 있는데 다시 이 문 밖에 나가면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을까? 이거 쉽지 않은데 정말 정말 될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저조차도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때로는 지금 말할 수 없는 고통 중에 있는 성도님들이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그 짧은 이 말이 어쩌면 상처가 되지는 않을까? 또는 지금 하나님의 내 일상을 살아가기도 바쁜데 어떻게 하나님을 더 생각해? 지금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것만으로도 버거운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성도님이 계실까봐, 이렇게 느끼고 있는 성도님들이 계실까봐 좀 그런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마음으로 이제 정리를 하고 시계를 보니까 한 9시쯤 됐더라고요. 그래서 9시쯤 돼가지고 이제 TV를 켰어요. 근데 TV를 켰는데 또 저는 축구는 수원을 좋아하고 그 야구는 대전을 좋아하거든요. 한화 이글스요. 그 한화 이글스의 경기를 하는 거예요. 롯데와의 경기였어요. 근데 이제 9회 초였거든요. 곧 경기가 끝나요. 근데 한화가 1점 차로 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딱 이제 9회 초에 수비를 한화가 너무 잘해가지고 1점으로 딱 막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약속에 9회 말이 왔어요. 야구는 9회 말 투아웃까지 모르니까 이제 기대하면서 이제 봤죠. 그 첫 타석에는 볼넷으로 진루를 했어요. 1루까지 갔죠. 두 번째 타석에 섰는데 이제 2루타를 친 거예요. 아무도 아웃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제 3루와 2루에 이제 주자가 있는 거죠. 근데 롯데 감독이 막 갑자기 작전을 하면서 수신호를 하는데 이제 세 번째 타석에 나온 선수를 그냥 고의사구로 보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됐어요. 왜냐하면 지금 빨리 아웃카운트를 잡아야 되는데 또 출루하게 둔 거죠. 그러니까 아무도 아웃되지 않은 상황에서 1루, 2루, 3루, 만루의 상황이 된 거예요. 같이 이제 카톡하면서 보고 있었는데 친구가 야, 이거는 그냥 한화가 이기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도 이제 너무 좋아하면 안 되니까 야, 아직 모르잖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결과 어떻게 되었을까요? 한화가 졌어요. 네, 역전되지 않았습니다. 역전되지 않았어요. 이 1점을요, 처음에는 병살타로 잡고 마지막에는 플라이볼로 잡아가지고 경기가 끝나버렸어요. 잠깐 마음이 너무 허한 거예요. 너무 슬펐어요. 그런데 제가 이 야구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그 야구공의 지름이요 7.5cm밖에 안 돼요. 그리고 야구공의 무게가 145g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작은 공으로 하는 이 야구 경기에서도 정말 최악의 상황으로 몰려갔음에도 지지 않는 걸 목격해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도 우리의 하루를 봤을 때 최악인 상황을 맞닥뜨릴 수 있죠. 그리고 우리는 부활절을 지나오면서 예수님께서 얼마나 최악의 상황을 맛보았는지 우리는 봤어요. 목격한 거죠. 그런데 그 최악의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구원하실 수 있다. 하나님께서는 최악의 상황에서도 그 모든 것들을 승리로 바꾸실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부활 그 십자가 사건으로 다시 한번 목격한 것입니다. 우리가 겪는 어려움, 시련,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또한 우리를 분명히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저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정말 진심으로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믿음, 이 신뢰를 놓지 않으시는 저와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리고 그 하나님께 기도드리시는 오늘 밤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